안녕하세요. 행질로 주장주세요. 네. 아까 첫 손님 한 분하고 행질쌤. 응, 아홉 시. 아홉 시가 좋아요. 응? 한 명 빠지. 응. 이렇게 썰렁하냐.
조현병을 앓고 있는 사십 대 여성이
조현병을 앓는 오십 대 남성이
조현병을, 조현병을 앓았던 것으로
사십 대 조현병 환자가 고속도로에서 역주행을 하다 정면 충돌 사고를 냈습니다.
조현병 환자가 다른 환자를 둔기로 때려 숨지게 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
뉴스에 많이 조현병이라고 나오면 범죄자 취급 많이 받고 좀 낙인을 많이 찍은 것 같아서 많이 불편해요.
대부분의 조현병 환자들이 그 위험한, 위험하진 않은데 일부 그, 그 조현병 환자들 때문에.
네, 마트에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점원의 환청이 들려서 점원에게 계산을 못하고
취업, 특히 취업 관련돼서 많이 고민이 많이 되죠.
뭐 어디 가서 어디 입, 취직을 하려고 해도 저기 이력서 같은 거 낼 때 좀 힘들고 불편하고 그래요.
인사 그리고 인사하는 자세에 관련해서 조금 교육을 할 예정이고요. 인격을 존중하는 경의의 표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인사를 어, 깨끗하게 잘하는 게 중요하겠죠. 한 번 더 해볼게요. 시작! 안녕하십니까.
어, 위험한 사람이라고 말을 그게 그렇게 생각하고 안 받아도
한 번도 받아준 적이 없었어요.
음, 그때는 말을 안 했죠.
정신장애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 자원봉사 나왔습니다.
네네.
오늘 많이 떨리고 그래도 야, 외부에 나와가지고 좋으네요.
무슨 얘기 나누셨어요?
그거는 그 이제 제가 정신장애이고 조현병이다 얘기하고 이제 핸드 마사지 시작할게요. 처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하고 팔 이렇게 올려주세요 하고 이제 이거 이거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처음에 좀 긴장됐었거든요.
네.
무슨 말인지 긴장했는데 이제 먼저 이제 다가가가지고 이제 힘들지 않냐면서 물어보시니까 저도 이제 마음의 문을 조금 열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편하게 약간 얘기한 것 같아요.
핸드 마사지 받고 계신데 기분이 어떠세요?
기분이 일단은 누군가가 이제 이렇게 해준다는 게 일단 참 감사하고 시원하고 <laughs> 좋아요.
요새 막 뉴스에서도 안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솔직히 조현병이 뭔지 잘 모르긴 하는데 그래서 조금 안 좋은 범죄들을 일으켰잖아요. 그래서 조금 거부감이 드는 것 같아요.
조현병을 앓았던 것으로
사십 대 조현병 환자가 고속도로에서 역주행을 하다 정면 충돌.
그 뉴스라는 게 좀 한쪽 면에 어떤 좋은 면이면 좋은 면, 나쁜 나쁜 면이 나쁜 면이 너무 부각돼서 나오니까 그런 선입견이 없다고는 말을 못하겠고.
사실 부정적인 생각이 들게 되죠. 네. 왜냐하면 뭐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니까 좀 뭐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 게 사실입니다. 아, 그런데 조현병이라는 병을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, 사실은.
네.
예, 그냥 어, 늘 아픈 사람인지 아니면 어떤 화가 났을 때 그 유발해서 일어나는 병인지 그 조현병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사실.
그런 적이 있었어요. 그 영화관을 단체로 관람을 갔는데 어, 그쪽 직원분이 굉장히 걱정을 하더라고요. 어, 이분들 영화 보다가 뭐 사고 치는 거 아니냐, 그리고 뭐 문제 되는 거 아니냐, 무섭다, 다른 관람객들이 싫어한다, 이런 반응을 보여서 굉장히 난처했던 적이 있거든요. 어, 조현병 환자라고 해서 다 범죄자는 아니고, 조현병 환자라고 해서 다 무서운 사람은 아니고 난폭하진 않아요. 그냥 그 사람 다 개개인의 차이가 있는 거지 조현병을 가졌다고 해서 다 무서운 사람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우리 조현병 환자, 아니면 정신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이 특별한 배려를 바라는 건 또 아니에요. 그냥 우리도 영화관 가서 영화 보는 사람이다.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줬으면 좋겠어요.
하니까 좋으네요.
은지.
아, 은지. 오, 이름 예쁘다.
봉사활동 프로그램 하나지만 하면 저도 좋고 그 받는 사람도 좋고 그 해주는 사람도 기분 좋아가지고.